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일주일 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휴가를 잘 마친 이후에 다시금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이 다시금 새 힘 얻어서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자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잘 담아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어, 남녀가 만나 좋은 감정이 생기면요, 조금 진지한 만남을 갖게 됩니다. 그 진지한 만남, 우리는 소위 연애라고 하는데요. 그 연애의 시작은요, 어, 좋은 감정, 즉 사랑을 통하여서, 어, 연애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랑의 모-, 마음이 조금 더 진해지고 더 뜨거워지면요, 결혼까지 가게 되는 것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때 볼 것은 처음 연애를 할 때의 마음과 결혼할 때의 감정은 좀 다른 것 같고, 결혼한 이후 결혼 생활을 십 년 할 때도 또 감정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설레고 떨리고 두근거리는 감정으로 연애가 시작됐다면, 결혼할 때는 조금 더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한 모습으로, 또한 결혼 생활을 또 한 십 년 정도 한 이후에는 우여곡절의 삶을 많이 경험하면서 조금 정도 쌓이고 의리도 생기고 좀 처음과는 다른 감정의 모습으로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이후에 결혼 생활 한 사십 년, 오십 년 하면은요, 누구보다 그 사람을 잘 이해하고, 어, 정말 친구와 같은 마음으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하, 조금씩 감정도 바뀌는 것이고 상대방을 대할 때도 조금씩 변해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런데 신앙생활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경험할 때는 정말 뜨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하나님 계시구나, 존재하시구나, 그 사랑이 나에게 미쳐 있구나, 그 사랑을 통하여 내가 새 생명 얻었구나라는 그런 경험을 한 이후에는 정말 뜨거울 만큼 주님을 향하여서 내 마음을 다 드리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면, 어, 쌓이면 쌓일수록 성경을 통하여서 믿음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처음과는 다른 모습으로 감정은 좀 식어가지만 하나님을 더 알아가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깊어지는 것을 좀 보게 되, 되는 것입니다. 처음과는 다르죠. 그리고 조금 더 신앙생활을 하면서 직분을 갖게 되고 교회 생활을 통하여서 믿음 생활을 하면 할수록, 어, 더 많은 하나님을 향한 깊이 있는 모-, 마음을 갖고, 어, 신앙생활을 영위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처음 감정과는 다르지만 조금 더 주님을 향한 깊이 있는 모습으로 더 많은 것을 알아가면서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이 모세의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경험했던 모세가 아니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경험했던 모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소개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이십구 장에 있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인데 누구에게 말하고 있어요? 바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요. 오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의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무슨 말이에요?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경험한 하나님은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라고, 모세가 경험한 하나님은 그들의 목자였으며 그들의 아버지였다고 고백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오 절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두려웠습니다. 호렙산에서 그 떨기나무에 타지 않은 불로 인하여서 경험한 하나님의 모습은 모세가 정말 무서웠어요. 두려웠어요. 하지만 그 이후 하나하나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두려움은 사라지고 의지할 수밖에 없는 분, 나를 채우시며 나를 인도하시며 나를 이렇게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라는 것을 철저히 경험한 모세는 후대들에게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니 너의 삶의 두려움 갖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출애굽 기간들이 이렇게 사십 년 동안이라고 길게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십 년 광야의 시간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사건, 즉 믿음의 보고를 하지 못한, 어, 그 모습을 통한 하나님의 징벌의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은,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하지 못한 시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애굽에서 나올 때 뭐 넉넉한 옷가지나 아주 많은 양식을 갖고 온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의 먹을 것, 입는 것, 신발 하나 일일이 다 체크하시고 다 보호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부끄러움 당하지 않을 만큼 그들의 삶을, 광야에서 시간을 다 보호하신 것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들의 사십 년은 솔직히 징벌의 시간이었어요. 믿음의 모습을 잃어버린 그 징벌의 시간 사십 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십 년을 방치하지 않고 그들을 일일이 보호하시는 모습을 통하여서 모세가 경험한 하나님은 그들의 목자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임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고백하고 알 수 있음을 우리는 느낍니다.
우리도 삶의 과정에서 염려할 것들 많죠. 걱정할 것들 많죠. 끊임없이 생기는 문제를 통하여서 항상 한숨 쉴 일이 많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삶을 되돌아볼 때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살지? 이 문제를 또 어떻게 풀어가지? 어떻게 헤쳐가지? 항상 고민하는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를 다 겪고 나고 지금까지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제 고백할 수 있고, 앞으로도 믿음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에게 있을 것이라고 마-, 어, 믿음의 모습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의식주를 넘어서 우리의 삶 전체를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고백을 품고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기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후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분이에요? 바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십사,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이다. 아멘. 오늘 모세가 전하는 말씀의 대상은 누구예요? 출애굽 이세대들이에요. 다, 다시 말해서 오늘 우리와 여기 함께 서 있는 자, 바로 출애굽 이세들에게 하나님의 그 맹세하심을 선포하고 있고 맹세를 지키시는 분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십오 절 말씀에 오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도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을 선포하고 있어요. 설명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오늘 여기 있지 않은 자가 누구예요? 바로 그 먼 후손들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약속 지키심은 단순히 출애굽 대상자들에게만 선포된 말씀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그 약속의 말씀이 적용되며 하나님은 그 말씀을 지켜내시는 분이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살아갈 것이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모세, 어, 모세가 설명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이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 출애굽 당사자들에게만 선포되는 그런 일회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영원히 지키시는 언약의 말씀이고 영원히 지키겠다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수천 년 동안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 약속의 말씀은 적용되고 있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러기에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성품 자체가 신실하기 때문에 선포된 말씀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온 인류와 모든 세대에게 그 말씀이 적용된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그 말씀을 지켜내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모세는 어, 아버지와 목자와 같이 지키시는 분이라고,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라고, 또한 말씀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시라고 후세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모세와 같은 경험이 똑같이 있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라고 일 점 일 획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드러내시고 표현하시는 분이시라고, 또한 그 말씀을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시는 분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말씀으로 언약을 이뤄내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지라 우리의 믿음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모습 끝까지, 우리의 믿음 끝까지, 우리의 마음 끝까지 주님을 향하여서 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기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한 걸음 주님과 가까워지고 더욱더 뜨거운 관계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저와 여러분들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고 신실하시게 약속을 지키시는 주님의 말씀을 오늘 듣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걱정과 근심 많은 삶이지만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의 모든 간구와 문제를 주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허락하소서. 또한 하나님, 주님은 우리의 삶의 말씀을 지켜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냥 공수표와 같이 말씀을 좋은 이야기를 선포하신 분이 아니라 선포된 이야기를 삶에서 지켜내시는 분이신지라 우리의 마음과 눈과 우리의 모든 심령이 다른 것을 향하지 않고 신실하신 주님을 믿고 따를 수 있는 성도의 모습 되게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 주님과 가까이 있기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더욱더 주를 뜨겁게 사랑하기 원하오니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